여러분들은 가족을 사랑하는 게 더 익숙하고 편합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라 하니까 잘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더 익숙하고 편안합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진 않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복음을 통해서는 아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경계를 넓히는 거라고 말씀하세요. 의식의 확장, 경계의 넓힘, 경계를 없애는 건 아니에요. 예. 유대인은 유대인이고 이방인은 이방인인 거예요. 가족은 가족이고 이웃은 이웃인 거예요. 하지만 사랑의 관점에서는 그 경계를 없애는 게 아니라 가족들은 이웃을 가족으로 확장하라는 건데, 바로 초기 교회에서 세례받은 형제 자매들을 말 그대로 가족이라고 두잖아요. 형제님, 자매님은 가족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의 생물학적인 경계를 확장하는 게 그리스도 교우들, 교우라고 하죠. 그죠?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복음 말씀이 굉장히 그리스도교의 이 사랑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주님이 말씀하세요. 띠로 지역으로 가셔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면은 유대인도 아니고 아니 이방인 여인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이방인 여인이 찾아온 거예요. 오늘 제1독서에 보게 되면 그 지혜롭다는 솔로몬도 나이가 들면서 부인들이 있는데 오늘 제1독서에 그런 말을 하죠. 솔로몬 임금이 늙자 그 아내들이 많았나 봐요. 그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다른 신들에게 돌려놓았다. 그 마음은 아버지 다윗의 마음만큼 주 그의 하느님께 한결같지 못하였다. 그 지혜롭다는 솔로몬도 그 아내들의 소위 요즘으로 얘기하면 가스라이팅인가요? 계속 그렇게 마음을 돌려놓으면서 그 궁정 안에, 그 안에 모든 이방인 신들을 다 섬기고 또 모셔놓는 거예요.
지혜로운 솔로몬도 그렇게 하는데 오늘 복음에서는 이방인 여인이 예수님한테 찾아와서 자기 딸을 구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교차가 되지만 이건 전혀 다른 문제예요. 이 여인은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찾아온 거지 예수를 믿으려고 찾아온 게 아니에요, 종교적으로. 그러나 솔로몬은 아무 이유도 없이 가족이라는 그러한 혈연관계의 그 가족을 이용을 하든지 사용해서 이방인 신을 섬기도록 그렇게 신성 모독을 하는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는 원칙적으로 경계를 말씀하세요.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달라고 청하니까 예수님이 박절한 그런 말씀을 하시죠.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어야 한다. 먼저 먹여야 한다는 거죠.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근데 이 강아지라는 표현이 그렇게 나쁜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한테 어이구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그랬잖아요. 그죠? 강아지. 그 나쁜 표현은 아닌데, 그러자 이 여인은 인정해. 나 강아지 맞는데 받아들이는 거. 상 아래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지 않냐. 그러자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한 긍정적인 이 믿음에 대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칙적으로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끼리가 형제예요. 이방인들은 원수예요. 그런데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유대인은 아니지만 형제로 받아들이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근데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모든 이방인들이 다 형제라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 있는 이방인이 형제라는 거예요. 또 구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오늘날로 본다면 우리가 일본이다, 또 뭐 중동이다, 베트남이다, 우방이지 우리 민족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복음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에서 와서 물론 돈을 벌기 위해서도 그런 거지만 우리나라에서 와서 살아가고 노동하고 그렇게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가는 그 외국인들은 우리 민족이라는 겁니다. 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베트남 사람이라든가 중국 사람이라든가 우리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형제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게 오늘 복음의 핵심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은 가족을 사랑하는 데 익숙합니까? 아니면 모르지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데 익숙합니까? 하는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복음을 핵심적으로 말씀드린다면 가족이든 내가 모르는 다른 사람이든 우리나라에 나와 함께 있는 이곳에서 지금 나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고 먼 데 있는 사람만 사랑한다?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건 말로만 사랑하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눈에 보이는 바로 옆에 있는 가족을 사랑하지 않고 저기 인류의 무슨 그 사도처럼 저기 내가 아프리카도 가서 도와줘야 돼, 어디도 도와줘야 돼. 그건 입으로만 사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런데 1차적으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가족 플러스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오늘 시리아 여인처럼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온 내가 이웃이 되어주고자 하는 그 사람에게는 사랑을 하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사랑이에요. 이웃사랑이라고 해가지고 가족 팽개치는 거 아니고요. 또 이웃사랑이라고 해서 가족만 보고 바로 옆에 있는 사람 눈여겨보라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교는 모든 분야에서 두 개의 다른 지점이 경계가 넓혀져서 하나의 가족으로 초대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가치이죠. 하지만 천주교 신자이면서도 다른 미신을 믿는 건 안 된다는 것이 되겠고요. 또 제1독서의 솔로몬이 지혜로운데도 그렇게 우상숭배를 할 수 있는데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1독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에서 너희 안에 심어진 말씀을 공손히 받아들여라. 그 말씀에는 너의 영혼을 구원할 힘이 있다. 여기서 말씀은 사랑입니다.